노후 준비, 그 다음에 은퇴 설계에 있어서 최악은요, 분명히 연금보험을 팔아서 노후 준비에 성공하지 못한다. 물가상승률을 고려했을 때 똥값에 연금보험을 팔기 때문에 대부분 다 성공하지 못한다는 걸 아는 전문가가 연금보험을 파는 것이 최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말로 말도 안 되는 나쁜 짓을 하는 것이죠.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정도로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잘 모르고 연금보험을 파는 것이죠. 그 연금보험 판매인들이 대부분 잘 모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많이 팔면은 노후 준비 어느 정도 되겠지 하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모르고 파는 것도 죄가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. 가령 시골에서 상경한 할머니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횡단보도를 건널 때 빨간불에 건넌다면 몰라서 건넜잖아요. 이 사람은 죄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죄가 있습니다. 모르는 것도 죄거든요. 그러니까 연금보험을 팔았다. 몰라서 팔았다. 이것도 죄가 있는 거예요. 노후 준비를 망치게 되니까요. 그 다음에 알면서 팔았다. 이건 더더욱 나쁜 짓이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그 연금보험 판매하는 사람이 잘 모르고 팔았다. 선의로 팔았다. 이것도 문제가 되고, 고질적으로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팔았다. 이것은 최악이 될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여러분요, 상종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. 연금보험이라고 하는 거, 그 다음에 연금보험 판매인의 말을 들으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무엇인가 팔지 않는 종합자산가, 여러분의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통해서 무엇이든지 취사선택을 반드시 현명하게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야 노후 준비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.